예. 이거 먹을 생각이에요.
네, 거기서 여기는.
이렇게까지 터프하게? 조금만 덜 터프하게. 괜찮아요. 보는 흥하는 얼굴 이거 좀만 잘못하면
본인은 모르겠습니까? 괜찮아.
어이씨.
왜 안 되잖아.
안 돼.
그러니까.
안 돼. 큰일 나.
그러니까 그 빼고 할게요. 다음은 작업실에서 봐요. 연락할게요.
방금도 느끼면서 봤어? 그냥 자연스럽게
이게 잠깐 절대 왼쪽 그게 없어요. 그렇죠? 오른쪽으로 나갔어요. 그 잘생기고 잘난 남자가 뭘로 잘날 거냐, 그게 문제지. 돈으로 잘날 거냐, 일로 잘날 거냐.
잘난 남자 좋지 시선 주지 마라.
있다가 굉장히
빤히 노트북만 보고 있는 진아 얼굴 바라본다.
뭐 있다가 굉장히 모네. 쓱 가서 뭐 이렇게 이런 게 있나?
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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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심쿵.
가서
이게 되게 로맨틱했으면 좋겠어.
그냥 붙여.
파이팅. 아니 벗어놓으니까 봐봐 딱.
그럼 저는 저대로 집중을 하고 눈 마주치는 그 순간에 설레야 되는 거 아니에요?
그렇지.
이렇게 되고.
그러다가 자기가 보다가
아까부터 너무 거슬려서.
응, 거슬려서.
그렇게 지금 꼭 누르고 오는 느낌 말고 약간 쓰다듬는 느낌으로다가 지금 거의 꼭 누르고 온 느낌이야.
쓰다듬는다 이렇게.
아니야 이거 그렇게까지 문질 필요는 없는데 해봐봐 한번. 들어간다. 툭. 그러고 나서 뗀다. 그렇게.
팀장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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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팀장님. 정면으로 가겠습니다. 팀장님, 이렇게 못 본 척 한다고? 잘할 것 같이 생겼는데 순수한 사람이었어.
없어요? 하고 내일더 봅니다.
사회생활.
그러면 이걸 편하게 해줘.
나는 볶음밥.
나도.
아, 저 잡채만 먹을게요.
나도. 나도. 너도. 야, 너도. 응, 그럼 되겠다. 지금 자연스럽게 앉았을 때.
그거 왜 한 거야? <laughs>
예지다에 앉아있으니까 양반이야. 야, 지금 너 넘어가, 넘어가, 양반.
그거 왜 한 거야?